직접 기른 채소를 트와이스 분들한테.
트와이스. 아,
전 세계 여러분의 식량 안보를 책임지겠습니다.
꿈을 크게 가지라고 세계에 수출을 해야 하지 않나. 세계로 알리는 그런 농업인 돼야지.
주원망 큰망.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반가워. 자, 자기소개를 부탁할게. 먼저 용주 학생.
용인에 사는 김용주, 수원농고 이 학년입니다.
저는 수원농고 이 학년 스마트한 농업인이 되고 싶은 강동입니다.
저는 모범생이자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신지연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JYP 유기농 식당에 채소를 유통하는 농부가 되고 싶은 고적입니다.
저는 지금 전 세계의 농산물을 제가 책임지고 싶은 황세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택한 주제가 다들 뭔지 알지?
진로.
진로.
그래, 진로. 왜 택했는지 이유 한 명씩 말해보자.
나는 그냥 모든 학생들의 공통 그 문제? 아니지.
고등학생이면 당연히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먼저니까.
부모님이 항상 던져주는 질문 아니냐, 뭐 하고 싶니? 그거에 대해서 더 고민하고자 이 진로를 택했지. 대부분 지금 보시는 분들은 농고가 되게 생소할 수 있는데 각자 우리 학교를 설명해 줄 수 있는데,
어, 영농 학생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할 수 있지.
영농이 뭔데?
영농?
어.
어, 농사나 재배, 직접 작물을 재배하는 사람들을 영농인이라고 하지.
어, 농부라는 직업이 좀 쉬운 직업은 아닌 거 다들 우리 하면서 느끼잖아.
응,
음.
음.
근데 농부를 왜 다들 시작하게 된 거야?
맞아.
난 진짜 농부란 정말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해.
왜? 어디서?
아니, 왜냐니 전 세계 인구의 식량 안보를 책임지고 있잖아.
얘기만. 나는 무조건 뭘까?
돈.
그치, 돈이지.
아, 그러면 농부는 좀.
농부 또 알지? 대농부들은 막 빵빵하게 산다고
아, 그럴 수도 있어. 돈 잘
근데 그건
그래.
벌잖아.
자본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
어, 돈 잘 벌면 좋지.
어쨌든
너 땅 많아?
돈만 많으면 뭐해요? 행복해야지.
농부의 꿈을 이뤄주는데 도움이 되는 학교인 것 같아, 우리 학교가.
우리 일단 이 학년 때부터 코스 수업 하잖아.
아,
딱 진로에 정해서 딱 정해져 있어.
아 이미 딱
어, 이미
아,
깔아놨다 길을.
딱 깔아놔.
아, 오케이, 인정.
그 우리 코스 시간에 그러니까 하는 시간에 토마토 재배하잖아.
응. 응.
그 토마토 재배하면서 몰래 어.
서리. 또 아유
음식
어, 그거 말하려고
통해
다 먹고
그랬는데.
통해 디저트 과일 안 나오는 날 가가지고 좀 뜯고.
음식으로. 어, 그치 그치. 어이구.
일단 우리가 다니는 생물과를 내가 설명해 보겠다. 봐, 다시 말해봐.
생물과.
생물과.
일단 생물과는 총 반이 네 개 있지.
응. 그치.
첫 번째가 이제 우리 스마트 농업.
그치, 농업인.
두 번째 조경. 세 번째는 어 이제 화훼하고 유통이 한, 한
그다음
아우.
반이야 같이. 그리고 네 번째 애완동물 하고.
응.
그치, 애동. 와, 우리
어, 강아지 개 귀여워 진짜.
와, 애동.
바이오과 그분들 진짜 지게차 운전하고 보면 오케이.
아, 간지나 주사기 이렇게 하고.
와.
와.
응.
어.
우리 진학 혹은 취업 다들 어떤 편인지 알지? 소개해줘.
전국에서 서울대 농대에서 네 명 뽑잖아. 특성하고 나온 사람만.
그치.
그 중에 우리 학교가 다 같이 네 명 이번에.
와. 진짜 기른 작물 중 내가 제일 애정이 가고 제일 좋아했던 작물 하나씩 말해보자.
나는 그 애플 수박인데, 애플 수박은 그 껍질이 얇아가지고 깎아먹을 수 있는 건데, 일단 일 인 가구 그 그거 맞춰서 나온
애플수박은 뭐야?
오.
아, 그러니까
아.
건데 그것도 그냥 물만 주면 잘 자, 자라서.
딴 수박에 비해 편하다.
어,
나 일단 옥수수. 일단 첫 번째 옥수수를 키웠어. 결국 내가 키웠는데 누가 따갔어 그거를. 훔쳐갔어 누가 내 거를.
나는 맷돌 호박이라는 걸 키웠는데 일단 다른 호박들에 비해서 이것도 되게 쉬- 쉬웠고 나름 주무관님이라고 이제 우리 작물들 관리해주시는 분도 따로 있잖아.
응. 응.
음.
근데 그분이 원래 호박은 지금 시기에 키우면 약간 힘들다 하셨거든?
잘 자랐어?
오, 나름.
아, 그럼 주무관님이
잘못한
아니, 아니,
틀렸다.
거다.
아니.
아,
꽃
어.
이거
열매가 하나
주머니 보고 계시죠?
난 모른다.
나가지고, 음, 음.
난 모른 바람 쓰고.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 농사 지으면서 농업에 제일 필요한 건 딱 이거다 하는 거 한 가지씩.
열정인 것 같아, 열정. 농업은 특히 생물이잖아. 식물이고 생명이니까 열정을 갖고 키우면 뭐 잘 자라지 않을까.
일단 지식부터 먼저 채워놓는 게,
맞아, 맞아, 맞아.
아,
그치?
아, 오, 이거, 오,
뭐든.
작물에 대한 지식.
이거 좋았다. 이거 좋았다. 이거 느낌 있다. 내가 농부를 했을 때 주변 사람, 부모님의 반응이 어땠는지.
<laughs> 아, 아니, 중학교 삼 학년 때 친구들이 좀, 와, 너 농구가?
자, 동의 할 말 많아? <laughs> 해봐.
그러면 나 딸기 좀 키워줘라, 막.
<laughs>
딸기, 딸기 무조건 나.
와, 어, 딸기 진짜 많아.
딸기, 감자, 고구마.
어.
딸기?
어.
주변 사람들은 무시할 수밖에 없지. 우리 학교에서도 특성화를 나밖에 안 갔거든. 진짜 약간 특이해, 특성화를 간다는 것 자체가.
아,
주변의 어른들이 걱정하더라고.
왜?
막 힘드니까 또.
아,
음,
그러니까
되게 일을 매일 해야 되잖아, 농업은. 그래서 힘들지 않겠냐 하는 것도 있었고, 반대로 이제 농업 미래다 하면서 어, 어, 열심히 하라고 격려해준 데서 이제 시험 기간에 내가 공부한다잖아.
좋아하신 좀 찬양. 아, 어,
수학 공부하고 있어, 사회나.
응.
아,
그럼 너가 왜 이런 거 하냐고. <laughs> 뭐라 해. 어, 무슨
아,
음.
농고생이 무슨 수학이냐고.
아. 대부분 농사 지으면은 씨 뿌리고 물 주면 자라고 따면 끝.
응.
응.
이라 생각하는 사람이 내가 봤을 땐 구십구 퍼센트야. 이거 팩트야.
아, 어.
어, 이건 아니야.
이건 팩트야, 진짜.
아,
진짜.
어르신들 아니면 웬만한 학생들은 대부분 농업, 농사, 농고 그런 거에 그냥 농인, 농자가 들어가면 대부분 쉽다가 느끼나 봐.
어, 그냥 하면 되지 이러더라고.
어, 우리가 전공 과목을 배우면서 느끼는 거지만 함부로 못해, 이거는.
어.
음.
대부분 사람들이 막 비료 그냥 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비료가 잎에 닿으면은 어떻게 돼?
죽어.
어, 다
아, 죽지.
타, 타.
응.
잎이 타, 타, 타. 농사의 매력.
난 자라는 걸 매일매일 보잖아, 우리가 관리를 하면서.
아,
음,
그럴 때 이제 막 꽃, 줄기만 자라다가 꽃이 딱 맺혔다 하면 딱, 아, 이거구나.
아, 인정.
자리만 잡으면 평생 직업? 어,
아, 그치.
음,
큰 타격이 없지, 웬만한
어.
아, 맞아.
안전성이.
안전성.
어, 어.
퇴직도 없고.
나는 농부, 이런 농부, 농업인이 되고 싶다.
볼 수도
아, 내가
어?
있다.
왜 JYP 얘기를 꺼냈냐면 칠 층 가면 이렇게 식당이 있다면 유기농 식당.
어, 어.
직접 기른 채소를 이제 트와이스 분들한테 내가,
트와이스?
아,
내가 건강하게 키웠으니까
<laughs> 회식하는 거?
아,
와.
<laughs>
<laughs> 요즘 또 자동화 시스템 다 깔려 있잖아.
아,
일단 나는 직장 취업부터 하고 돈 번 다음에 그 퇴사하고 딱 스마트 온실 한 개 딱 <laughs> 건설해서
음.
일단 우리는 꿈을 크게 가지라고 세계에 수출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
인정. 이거는
한국의 약간 그런 거를 세계로 알리는 그런 농업인 돼야지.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제 꿈과 이 자신감이 업, 어, 키워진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고.
네, 많이 많이 와주시고 내년 신입생도 기대하겠습니다.
저 앞으로 농, 농부 할 거니까 꼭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전 세계 여러분의 식량 안보를 책임지겠습니다.
안녕.
안녕.
우리 학교는 이제 특별전형이나 일반 전형 내신에 맞게 선택해서 들어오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은 내신 걱정, 거리 걱정하지 말고 기숙사도 있고 내신도 막 중요한 그게 아니니까
아, 네.
오.
생각하지 말고 들어와서 일단 한번 체험해보고 유튜브에 댓글을 궁금한 걸 댓글 남기시면 제가 직접 찾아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